안녕하세요. 바디턴 골프 아카데미의 김성복 원장입니다. 오늘 이번 기회에 그 케이피지에이에서 컨퍼런스를 하는데 참여하게 돼서 영광이고요. 이번 기회에 그 바디턴 칠십이 트레이닝에 대해서 또 바디턴 칠십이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씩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하고요. 그 다음에 그 기구를 이용해서 어, 레슨을 할 때는 어떠어떤 부분들을 주의해야 되는지, 학생들에게는 뭘 강조를 해야 되는지 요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이 바디턴 칠십이라는 제품을 개발을 한 거는 한 이십 년 전이, 전이고요. 이게 제품화 돼 가지고 나오기, 나와서 일반인에게 판매가 되기 시작한 거는 이천십삼 년도부터 박람회를 통해서부터 정식으로 판매를 했어요. 왜 그렇게 됐냐 하면 그 전까지는 한 십삼 년 정도는 레슨을 받는 사람들한테만 별도로 만들어줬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었고요. 그 당시에는 이제 이천십이 년 이후로는 스마트폰이 보급이 되면서, 아, 이제는 이거를 스마트폰을 보고서 일반인들도 좀 따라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의해서, 어, 그때 이제 뭐 실용신안도 내고 디자인 특허도 내고 해서 일반에게 판매를 하게 된 겁니다. 또 그 이천 년도부터 제가 레슨했으니까 저를 거쳐가신 아마추어들 또 선수들 많이 있는데 그분들 다 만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또 이 기구의 특징은 소문이 안 난다는 거예요. 소문 안 나는 비밀병기라고 제가 얘기를 하는데, 쓰는 사람들은 자기가 쓰기 시작하면은 한 빠르면 이, 삼 주 안에 효과를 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자기가 이걸 쓴다는 얘기를 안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바디턴 칠십이는 어떤 구조로 생겨 있고 이건 어떻게 조립을 해서 쓰는 거고, 또 이 주의점은 뭔가, 또 사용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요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 바디턴 칠십이는 이렇게 바 부분하고 손잡이 부분, 손잡이도 이렇게 분리시킬 수 있고, 또 웨이트가 세 가지 종류로 조립해서 쓸 수가 있는데, 요 웨이트는 지금 구백 그램짜리예요. 구백 그램짜리만 낄 수도 있고, 또 여기에다가 사백 그램짜리만 낄 수도 있습니다. 또 같이 결합하면은 천삼백 그램짜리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사용자의 그 스윙의 상태나 건강의 상태에 따라서 이제 찾아 들어갈 때 조립을 하게 되는데요. 초보자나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사백 그램을 먼저 조립을 해가지고 쓰게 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쓰다가 조금 허리에 힘이 좀 생기고 나면 구백 그램으로 가지고 합니다. 또 선수들이나 힘이 좀 많은 사람들은 천삼백 그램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다시 구백 그램으로 낮추고 결국에는 사백 그램짜리만 가지고도 무게를 느낄 정도로 훈련을 해야 돼요. 보통 기구를 가지고 운동할 때 보면은 어 이거 이렇게 너무 가벼운 거 가지고 무슨 근력이 운-, 근력 운동을 하나 싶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몸의 힘을 최대한 많이 빠지게 하는 게 이 기구의 목적이에요. 자주 움직이면서 힘을 덜 들이고 이 기구의 무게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어야 그거를 스윙에 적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힘을 많이 주고서 하는 운동은 그거는 노동 같습니다. 그래서 부상이 오는 거죠. 자, 그럼 바디턴 칠십이라는 기구를 사용할 때는 어떻게 사용하는 건지를 제가 시연을 하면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어깨에 견착을 하고 손에서 무게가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을 정도로만 몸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들고 있으면 팔이 아프니까. 몸에다 붙여주면 이 전체 무게가 없는 걸로 제로로 상태로 느껴지는데, 이 상태에서 기립근에다가 힘을 주고 왼쪽 어깨만 사용해서 회전 동작을 작동을 시키게 됩니다. 왼쪽 어깨만 사용해서. 그리고 기구의 무게가 내 어깨를 밀어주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안에서는 어떤 느낌이 있냐면 척추 축에서 오른쪽 엉덩이에 체, 체중이 한번 걸리고 걸렸던 체중이 왼쪽 엉덩이로 풀리면서 어깨도 풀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꼬임과 풀림을 어깨 쪽 근육과 등 근육에서 인지를 하게 되면서 등 근육이 얇게 이렇게 이완이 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일 분에 한 서른두 번 정도가 적당한 속도고, 힘을 줘서 하게 되면 속도가 좀 더 빨라지겠죠. 근데 그거는 권장하고 싶지는 않고요. 일 분에 서른두 개를 기준으로 해서 운동을 해주시면 되는데, 하루에 한 십오 분 정도만 꾸준하게 해주시면 효과를 좀 보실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자세에서 실제 이게 스윙은 아니니까 스윙할 때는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어드레스 자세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깨가 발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정도로 발폭을 넓혀주고요. 그 다음에 상체 각도는 좀 바닥을 보는 듯한 느낌. 그리고 척추 기립근에 힘을 주고 어깨 무게와 팔 무게, 이 기구의 무게를 전부 발바닥 중앙에 내려오도록 구조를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축에다 대고 왼쪽 어깨만 내려주면은 기립근을 통해서 오른발 뒤꿈치 안쪽으로 체중이 들어갑니다. 요 들어간 체중이 다 소모가 되면 이 축은 왼쪽 앞발 쪽으로 이동이 되면서 어깨가 다시 되풀리게 되는 거예요.
꼬이고 풀리고 꼬이고 풀리고 꼬이고 풀리고. 흔히들 체중 이동을 한다고 그러는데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축에다가 힘을 주고 거기다가 무게를 실어주면 반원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 축이 저절로 이동을 하게 되죠. 힘이 빠져야 저절로 이동이 돼요. 그리고 어깨는 그 축에서 자동으로 되풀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클럽을 밀어내, 밀어 올려주고 흘러내려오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스윙하는 방법이 달라집니다. 팔로 밀어내는 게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어깨 회전하는 운동도 하지만 근본적으로 어깨 부상을 안 입으려고 그러면 어깨 근육을 어떻게 잘 쓰느냐, 거기에 이제 주안점이 있는데 어깨 근육을, 어깨만 따로 근육을 써본 적이 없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근데 이제 요거 기구를 가지고 보조 동작으로 훈련을 하는 방법들이 있는데, 이렇게 기구를 들고 어깨의 힘으로만 들어 올립니다. 팔로 드는 게 아니고 어깨의 힘으로만. 처음에 쉽지 않아요. 근데 이때도 기립근의 힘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한 십오 회씩 세 번 해주면은 그게 매일 조금씩 해주게 되면은 많이 좋아지겠죠? 운동 효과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 상태에서 어깨 근육으로 팔 전체를 밀어 올리는 거. 팔에는 힘이 안 들어가고 어깨 쪽에서만 밀어 올립니다. 그 다음에 어깨에 메고 스쿼트 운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앞으로, 앞으로 뻗고 스쿼트 운동을 합니다. 전체적으로 축의 중요성을 많이 요구하는 동작들이에요. 그 다음에 척추의 그 밸런스를 잡고 중심 잡고 힘 빼는 운동을 한 동작 더 추가해 드릴 건데요. 요거를 하게 되면은 그 경사진 쪽에서 스윙을 할 때 어드레스 잡기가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요거는 허리에 힘을 주고 한쪽 다리를 들고 한쪽 다리에 중심을 맡기고 상체 무게를 다 척추에다 걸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한 오 초 정도를 버텨봅니다. 힘을 빼고. 버텨주다가 이게, 이것도 좀 쉬워지면은 살짝 흔들어 봐요. 그러면서도 그 중심을 유지를 해주면 도움이 되겠죠? 이 능력이 좋아지면은 샷하기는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좀 됐다 그러면 그 다음 이 상태에서 푸시업을 합니다.
한 이십 개 정도까지만 푸시업 유지해 주시면은 하체 근력 운동은 별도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오늘 지금 바디턴 칠십이를 실제 그 어떻게 서, 써야 되는지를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요거는 지금 천삼백 그램으로 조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처음에 하시기 좀 무료, 무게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사백 그램짜리를 제외하고 구백 그램짜리만 조립을 하겠습니다. 조금 앞쪽으로 당겨 앉으세요. 걸터 앉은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손으로 잡고 머리를 뒤로 좀 넘기고, 여기서 손의 힘으로 앞으로 당겨주는 거예요. 당기고 팔꿈치는 몸 앞에 있도록. 그 다음에 허리 기립근에다가 힘을 주고, 자, 왼쪽 어깨만 써서 회전. 시선은 정면. 감았죠? 풀어주고. 자, 풀, 감고 풀고 반복해보세요. 자, 엉덩이에 체중이 오른쪽에 한번 걸리고 왼쪽에 한번 걸릴 때, 감을 때는 오른쪽에 걸리고 풀릴 때는 왼쪽에 걸릴 때 풀릴 거예요. 그렇죠. 걸리고, 음. 근데 풀려올 적에 허리에 힘을 빼면 안 돼. 네. 상체의 힘은 빼, 빠지지만 축의 힘은 그대로 갖고 있어야 돼요. 그렇죠. 꼬이고 풀리고 꼬이고 풀리고. 돌리려고 안 해도 저절로 돌아갈 거예요. 기둥이 왔다 갔다 하는 것만 인식을 하시, 하시면 돼요. 그렇죠. 꼬이고 풀리고. 음. 시선은 정면. 그렇죠. 꼬이고 풀리고 꼬이고 풀리고 꼬이고 풀리고. 음. 자, 이제 서서 한번 해볼까요? 어드레스 자세에서 어깨 넓이가 발 안쪽에 들어갈 정도로 벌려주시고 더 넓, 더 넓어야죠. 자, 전체적으로 앉았다가 엉덩이만 들고 무릎을 쭉, 아니 지금 발바닥 가운데 체중이 안 걸렸는데 팔에 힘 빼고 축에다가 어깨 걸쳐놓고, 자, 여기서 이제 축에 힘을 주고 왼쪽 어깨만 내리면서 오른발 뒤꿈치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네. 그 힘이 끝나면 옆으로, 그렇죠. 거기서 이제 어깨 풀리는 거야. 네. 자, 백. 음. 감을 때나 풀릴 때나 전부 허리를 타고서 무게가 이동해야 돼요.
그렇죠. 뒤꿈치에서 왼발 앞쪽으로 체중이 이동이 돼요. 자, 팔에 힘 빼고 전체가 넘어오고, 그렇죠. 꼬이고 풀리고 꼬이고 풀리고. 방향이 안 맞으면은 뒤꿈치에 체중이 안 들어가요. 근데 그거는 본인만 안단 말이에요. 몸 안에서 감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 풀리고 꼬이고 풀리고. 자, 요 정도 하시고 그 다음에 스윙하면서 해볼까요? 네. 자, 그러면 저쪽에서 그 바디턴 칠십이 가지고서 앉아서 돌리는 거, 어드레스를 돌리는 거를 갖다가 시연을 해봤고, 이제 스윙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 건지를 설명을 해드리면서 기존 스윙과 조금 제가 수정을 해드릴 테니까 한번 해볼게요. 해보세요. 먼저 이제 연습 스윙을 좀 해보시는데, 기존 스윙을 해보세요.
칠까요?
네, 쳐볼까요? 힙 턴도 하고 하체 리드도 하고 팔로도 속도를 내고 이런 임팩트를 구사하시네. 자, 그러면 제가 저 바디턴 칠십이의 그 기준점은 뭐냐면 척추에 어깨가 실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실려서 움직이면서 오른발 뒤꿈치로 체중이 들어가고, 풀리면은 상체 무게가 허리를 타면서 왼발 앞으로 넘어오는 조건에서 어깨가 다시 돌아간다는 거예요. 내가 돌리는 구간이 없어요. 백스윙은 내가 해줘야 돼. 그렇지. 넘어오면 저절로 돌아간다.
음,
근데 상체의 무게가 왼쪽 하체로 넘어올 때도 오른쪽과 왼쪽에 거의 일 대 일 수준으로 넘어와야지만 힘이 생기는 구조예요.
음,
아마 지금 아까 스윙한 거는 뭐 오른쪽에 일이 걸렸으면 왼쪽은 한 영 점 칠 정도 걸리고서 팔로 쳐냈으니까 요게 이제 영 점 팔, 영 점 구를 떠나서 일, 일이 넘어오고 아니면 일 점 일 정도까지 넘어오면 아주 잘하게 되는 거예요.
음,
일 대 일만 넘어와도 스윙하는 데는 문제가 없거든요. 그러려면은 오른쪽에서 얼마나 체중이, 체중이 많이 소모가 돼서 저절로 넘어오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먼저 움직이려고 그러죠. 이걸로 한번 할까요?
네.
이게 느낌이 좀 클럽보다 좋을 거예요. 중심을 발바닥 가운데에다가 내려놓고 기립근에다 힘주고 팔은 버리고, 아, 이제 걸쳤어요. 거기서 이제 왼쪽 어깨만 감으면서, 아, 그렇게 앞으로 내려오면 체중이 발 바깥쪽으로 나가죠. 안쪽으로. 그래서 기립근 타고 오른발 뒤꿈치에 들어가죠.
음, 네.
맞죠? 그럼 요 힘이 끝나면 그대로 수평 이동한다고. 왼쪽에 왔잖아요. 그럼 여기서 돌아, 돌아와서 여기서 공이 맞는 거예요.
음,
이렇게 해서 일, 일, 꽝.
자, 왔다가 꽝. 여기에 힘이 있으면 안 풀려. 빼고 저절로 풀렸죠. 힘을 빼니까. 이런 식이에요. 자, 음. 허리에 힘을 가지고 있어야 돼. 허리를 통과해야 돼.
뭔가?
백스윙 때도 통과, 턴하고도 통과. 자, 통과. 예. 통과해서 오른, 왼쪽 무릎이 안 펴진 상태로 어깨가 돌아가야 돼. 자, 팔에 힘 빼고. 그렇지. 근데 여기를 먼저 밀으려고 하잖아.
음.
그걸 안 하고, 안 하고 무게를 받아줘야 된다고, 하체에서.
지금 골반이 리드가 아니라 누르는 거죠.
상체. 상체의 무게가 하체를 누르는 거야.
네. 그렇죠.
그거 누를 때까지 가만 놔두는 거지. 그렇지.
아, 이게 아니라.
예. 근데도 먼저 하고 싶지.
네.
먼저. 오랜 학습 때문에. 자, 턴. 그렇죠. 요거예요. 자, 왼쪽 어깨 방향. 꼬였죠? 그대로 넘어간다. 이거지. 넘어올 때 허리에서 무게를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음, 음,
머리 무게를 같이. 머리 무게를 같이 갖고 오면 돌아온다. 이거예요.
음.
자, 왼쪽 어깨가 내려주고 뒤꿈치에서 기다린다. 넘어오면 풀린다. 돌린다가 아니고 풀린다.
풀린다.
그래서 오른쪽 어깨와 이 팔에 힘이 없어야 풀려 내려와요. 아니, 이렇게 앞으로 돌아요. 밑으로 이렇게 돌아요. 그래야 넘어가죠. 이렇게, 이렇게.
이게 아니라
그렇죠. 네. 그렇지.
왼팔로 당기는 게 아니네요.
아니죠. 그냥 어깨만 축에 걸쳐 있었어. 축이 오니까 돌아가.
음,
축에다 걸어주고 축에서 풀리는 거예요.
음,
오른쪽에 걸려서 힘이 다 빠진 다음에 넘어온다고.
음.
약간의 시간이 소모가 되죠.
네.
넘어오면 이런 식이더라고. 이런 식으로 풀려야 돼요.
음,
그러니까 백스윙 하는 힘은 굉장히 작게 주고 그게 소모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넘어오면, 상체가 넘어오면 풀려온다.
음, 음.
그렇죠. 이제 이해했네. 축에서. 축이 넘어오면 돌아간다. 꼬이고 풀리고. 간단해졌잖아. 허리에서. 그렇지. 자, 팔에 힘 늘어뜨리고. 자, 여기를 타고 뒤꿈치. 이게 빠졌잖아.
아,
안 빠지게.
그렇지. 그대로 넘어간다. 그렇지. 넘어가면서 여기를 물고 있으면 안 풀어지니까, 자, 그대로 어깨를 놔주는 거죠.
음.
축만, 축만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거예요.
음.
그럼 왼쪽도 무게가 눌리는 맛이 좀 달라졌죠.
네.
돌리려고 하면은 무게가 안 생기고, 안 돌려야지 무게가 생긴다고.
네.
어, 오면은 돌아가잖아. 그렇지. 자, 이제 클럽을 들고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빈스윙을 좀 해보세요. 그렇죠. 오, 거의 완벽했어. Good shot.
진짜?
네. 네, 오늘 그 티피아이 라운지에 와서 바디턴 칠십이에 대한 그 시연과 기존의 스윙 가지고 계셨던 거를 약간 보완을 하면서 촬영을 해봤는데 느낌이 어떠셨어요?
어, 스윙에 있어서 항상 힘을 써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레슨을 받아도 그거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그거에 대한 해답과 길을 오늘 좀 찾은 것 같아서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
어, 처음 만나서 짧은 시간 안에 제가 이제 기준점을 드리고 그 기준점을 어떻게 이용하는지를 설명을 해드렸고, 거기에 지금 사실 긴, 그 큰 비중을 차지하는 거는 저 기구거든요. 저 훈련을 계속하면서 그런 느낌을 찾아서 그대로 답안지를 풀듯이 스윙에 적용을 하시다 보면 굉장히 좋은 샷을 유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반갑고 감사했습니다.